한국의 핵 잠수함 건조 승인은 미국의 치명적 실수다.
미국 국방부 전문가의 발언이 전 세계를 뒤집어 놓았습니다. 미국은 한국을 통제 가능하다고 믿었지만 이건 그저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한국이 준비한 거대한 계획의 서막일 뿐이었죠. 세계 질서를 뒤흔든 경주에서의 대화, 그리고 숨겨진 내막까지 그 충격적인 전말을 지금 공개합니다.
새벽 네 시 워싱턴 국방정보국 작전실의 형광등이 차갑게 빛나며 책상 위의 서류들을 창백하게 비추고 있었습니다. 평소엔 몇몇 야간 근무자들만 조용히 모니터를 지켜보는 시간대였지만 오늘은 분위기가 완전히 달랐어요. 중앙대형 스크린이 갑자기 경고음과 함께 붉게 물들기 시작하더군요. 북한이 동해상으로 단거리 미사일 두 발을 연속으로 발사했다는 긴급 경보였습니다. 저는 커피잔을 내려놓고 의자에서 벌떡 일어나 화면을 응시했는데 제 심장이 갑자기 빠르게 요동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모니터를 지켜보던 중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미사일이 오십 킬로미터 상공에 도달하는 순간 레이더 추적 신호가 마치 지워진 것처럼 감쪽같이 사라져버린 겁니다. 주변에선 분석관들이 황급히 키보드를 두드리는 소리만 요란하게 울려 퍼졌어요. 제 손바닥엔 땀이 배어났고 목구멍이 바짝 타들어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건 단순한 미사일 발사 훈련 같은 게 절대 아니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위성통신망 전체가 오십칠 초라는 짧지만 결코 짧지 않은 시간 동안 완전히 정지해버렸습니다. 미 합동참모본부 전체가 순식간에 혼란에 빠졌고 각 부서 사령관들이 긴급 상황실로 달려가며 회의를 소집하기 시작했어요. 바로 그때 제 옆 컴퓨터 화면에 서울에서 보낸 암호화된 신호 한 통이 조용히 들어왔습니다. 화면에 뜬 메시지는 놀랍게도 단 한 줄뿐이었죠. 모든 시스템 정상 작동 중이며 복구가 완료되었다는 믿기 힘든 내용이었습니다. 시계를 확인해보니 일 분도 채 걸리지 않은 시간이었더군요. 우리 미군 정보국은 아직 시스템 재부팅 절차조차 제대로 시작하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데이터 분석팀이 급히 복구 패턴을 역추적해서 분석했고 그 결과는 우리를 더욱 충격에 빠뜨렸어요. 이건 공격을 받은 뒤에 대응한 게 아니라 마치 미리 예측이라도 한 듯한 사전 대응형 알고리즘이었던 겁니다. 콜린스 부차관이 제 뒤에서 비웃듯이 말했지만 저는 그 순간 뭔가 중대한 사실을 깨달았어요. 경주에서 열린 에이펙 정상회의장의 공기는 묘하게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각국 정상들이 준비된 자리에 하나둘 앉기 시작했고 수백 명의 국제 기자들이 카메라 셔터를 쉴 새 없이 눌러대고 있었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천천히 단상에 올라 마이크 앞에 섰고 그의 표정은 평소와 달리 진지해 보였습니다. 그가 입을 열어 첫 문장을 내뱉자 회의장 전체가 숨을 죽이고 귀를 기울였죠.
미국 정부는 대한민국의 핵추진 잠수함 건조 계획을 공식적으로 승인한다는 예상치 못한 발표였습니다. 세계 각국 언론은 일제히 환호성을 질렀고 카메라 플래시가 폭풍처럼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제가 앉아있던 백악관 수행단 구역만은 이상할 정도로 침묵이 흘렀습니다. 콜린스가 제 옆에 기대 앉아 비아냥거리는 목소리로 작게 속삭였어요. 핵 추진체 기술조차 제대로 갖추지 못한 나라가 대체 무슨 잠수함을 만들겠느냐는 그런 냉소적인 얘기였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한국 대통령의 기자회견이 스피커를 통해 제 귓가에 또렷하게 들려왔습니다. 한국 대통령은 마이크 앞에서 차분하면서도 단호한 목소리로 천천히 입을 열었어요. 대한민국은 미국에게 기술을 요청한 것이 아니라 오직 신뢰를 요청했을 뿐이라는 그런 의미심장한 내용이었습니다. 그 한 문장이 대리석으로 지어진 회의장 전체에 파문처럼 퍼져나가는 것이 느껴졌어요. 저는 그 순간 온몸에 전율이 흐르는 걸 느꼈고 등골이 서늘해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국제 기자들이 일제히 손을 번쩍 들어 올리며 질문 공세를 퍼붓기 시작했지만 한국 대통령은 의미심장한 미소만 지을 뿐 더 이상의 답변은 하지 않았어요. 그날 밤 호텔방으로 돌아와 노트북 앞에 앉아 보고서를 작성하려 했지만 저는 계속해서 그 문장만 되뇌고 있었습니다. 각 단어 하나하나가 마치 쇠모처럼 제 머릿속 깊숙이 박혀서 떨어지지 않더군요. 제 내면 어딘가에서 어떤 새로운 확신이 싹트기 시작하는 걸 느낄 수 있었어요. 그들은 이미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모든 기술을 완성했을지도 모른다는 그런 두렵고도 놀라운 생각이었죠. 미국 의회는 회의가 끝난 지 사흘 만에 긴급 기술 진위 조사단을 전격적으로 구성했습니다. 저에게 국방부 장관 명의로 내려진 공식 명령서는 간결했지만 그 무게감만큼은 결코 가볍지 않았어요. 한국이 주장하는 핵잠수함 기술의 실체를 직접 확인하고 상세히 보고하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출국을 하루 앞둔 늦은 밤, 콜린스 부차관이 노크도 없이 제 사무실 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그는 뒤돌아서서 문을 천천히 닫더니 제 책상 앞으로 다가와 의자에 걸터 앉았습니다. 가능하면 보고서를 부정적인 논조로 작성해달라는 거였어요. 그래야만 향후 기술 협상에서 미국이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을 수 있다는 그런 정치적인 이유를 늘어놓았습니다. 저는 그의 말을 듣고도 선뜻 대답하지 못한 채 그저 애매하게 고개만 끄덕일 뿐이었어요. 하지만 제 내면 깊숙한 곳에선 이미 전혀 다른 생각이 뿌리를 내리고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과학자로서 진실을 정치적 이유로 왜곡할 수는 없다는 그런 원칙 같은 확신이었죠. 서울 인천국제공항에 비행기가 착륙하고 입국장을 나서자 국방과학연구소 공식 차량이 이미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정장을 갖춰 입은 안내원이 깍듯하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차가 이동하는 동안 저는 창밖으로 펼쳐지는 풍경에서 눈을 뗄 수가 없었어요. 각 교차로마다 신호등 체계가 실시간으로 교통량을 분석해 조절하는 듯 보였고 차량들의 흐름이 마치 정교한 교향곡처럼 자연스럽게 이어졌습니다. 심지어 지하철 출입구 근처에서 보이는 전력 관제 시스템까지도 하나의 거대한 네트워크로 완벽하게 연결되어 움직이는 듯했어요. 안내원이 창밖 스마트 시티 인프라를 가리키며 자랑스럽게 설명을 이어갔지만 저는 완전히 다른 생각에 깊이 빠져들고 있었습니다. 이 나라의 진짜 무기는 철강으로 만든 전차나 미사일이 아니라 바로 이 완벽하게 설계된 시스템 그 자체일지도 모른다는 그런 직관이 번개처럼 스쳐 지나갔죠. 외곽에 위치한 지하 연구단지로 향하는 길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험하고 구불구불했습니다. 차량은 산자락을 빙 돌아가며 좁은 비포장도로를 한참이나 달렸고 마침내 산 중턱에 숨겨진 듯한 거대한 금속 출입문 앞에 멈춰섰어요. 경비원이 신분을 확인하고 낮아 두껍고 육중한 문이 천천히 좌우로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세라 박사가 흰색 연구복을 단정하게 입고 입구에서 우리 일행을 정중하게 맞이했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차분해 보였지만 그 안에서 어떤 확고한 신념과 단호함이 느껴졌어요. 우리는 함께 엘리베이터에 탑승해 지하 오 층까지 빠르게 하강했습니다. 드디어 복도 끝에 위치한 중앙 실험실에 도착했고 세라 박사가 테이블 중앙에 놓인 작은 금속 상자를 천천히 가리켰습니다. 그 안에는 성인 남성의 손바닥 크기 정도 되는 은빛 금속 캡슐이 조용히 놓여 있었죠. 세라 박사가 특수 장갑을 끼고 캡슐을 조심스럽게 들어 올리며 상세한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이 장치는 핵잠수함의 추진 시스템용으로 개발된 H 모듈이며 사실 이건 에너지 흐름을 제어하는 기본 단위 기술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에너지를 단순히 축적해서 저장하는 방식이 아니라 에너지가 흐르는 방향과 속도 자체를 실시간으로 통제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저는 노트에 메모를 하다 말고 펜을 멈추고 조심스럽게 질문을 던졌어요. 그렇다면 이론적으로 이 기술이 공격용 무기로 전환될 가능성도 있는 거냐고 물었죠. 세라 박사는 잠시 저를 조용히 바라보더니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하지만 우리는 의도적으로 사용하지 않을 기술을 만들었다고 했어요. 그 말이 제 가슴 한가운데를 묵직하게 내리치는 것 같았습니다. 기술의 절대적인 힘보다 그걸 쓰지 않는 절제가 진짜 힘이라는 의미였죠. 저는 이 나라가 어떤 철학적 기반 위에서 과학을 발전시키고 있는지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에서 귀국한 직후 콜린스 부차관이 전화를 걸며 즉시 보고서를 제출하라고 다그쳤습니다. 그는 국방부 회의실로 저를 불러놓고는 책상 모서리에 반쯤 걸터 앉아 날카로운 눈빛으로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어요. 한국의 저 기술이 우리 미국에게 실질적인 안보 위협이 되느냐는 질문이었습니다. 저는 가져온 자료를 펼쳐놓으며 천천히 제 의견을 말했어요. 아니라고, 오히려 지역 안정을 위한 방어 장치에 가깝다고 판단한다고 했습니다. 콜린스는 코웃음을 치듯 비웃으며 제 말을 가로막았어요. 안정장치든 뭐든 결국 통제 가능한 힘은 모두 잠재적 위협이 될 수 있다는 논리를 펼쳤습니다. 저는 더 이상 그와 논쟁하는 게 무의미하다는 걸 깨닫고 입을 다물었어요. 며칠이 지난 어느 아침, 워싱턴 포스트 일면에 이상한 기사 하나가 크게 실렸습니다. 한국이 비밀리에 이엠피 공격 무기를 개발 중이라는 출처도 불분명한 추측성 보도였어요. 곧이어 콜린스가 몇몇 언론사 기자들과 비밀리에 만났다는 소문이 빠르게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의회에서 상원 청문회가 다음 달 중순으로 공식 예고되었고 한국 기술에 대한 전면적 검증 절차가 시작될 거라는 소식이 각 언론을 통해 보도되었어요. 백악관 내부에선 한국의 기술 공유를 압박하는 시나리오가 논의되고 있다는 정보가 들려왔습니다. 동맹국이 이룬 과학적 혁신을 함께 축하하고 격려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든 통제하고 장악하려 한다는 사실이 입안을 쓰디쓰게 만들었어요. 이건 더 이상 단순한 기술의 우열을 다투는 논쟁이 아니라 서로 다른 철학과 가치관의 전쟁이구나 하는 깨달음이 왔어요. 미래 세계의 기준을 누가 만들고 정의할 것인가? 그 근본적인 싸움이 이미 시작된 겁니다. 한국 방문 보고서를 제출하고 약 이 주가 지난 어느 날 새벽, 북한이 다시 한번 도발을 감행했습니다. 이번에는 이전의 단순한 미사일 발사와는 차원이 완전히 다른 공격이었어요. 지피에스 위성 신호 교란과 이엠피 전자기파 혼합 공격이 정확히 동시에 이루어졌습니다. 일본 서부 해안 지역의 모든 통신망이 순식간에 마비되어 버렸고 블라디보스토크를 포함한 러시아 극동 지역 시스템도 완전히 먹통이 되어버렸어요. 하와이에 위치한 미 태평양 함대 사령부는 즉시 비상 경계 태세를 발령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어요. 동해상에 전개되어 있던 한국 해군 지원함에서 H 모듈 시스템이 실시간으로 가동되기 시작한 겁니다. 심지어 교란 범위 안에 있던 미국 해군 함정들의 위성 통신까지 완벽하게 정상화되었습니다. 태평양 함대 작전실 전체가 이 상황을 목격하고 말문이 막힐 정도로 경악했어요. 미국 씨엔엔 뉴스의 간판 앵커가 생방송 카메라를 정면으로 응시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한민국이 전장 자체를 통째로 재부팅했다는 그런 극적인 표현을 썼어요. 전 세계 주요 언론사들이 이 사건을 특종으로 다루며 일제히 긴급 보도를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거의 동시에 중국 관영 매체들은 완전히 다른 논조와 시각의 기사를 내보내기 시작했어요. 한국이 위험한 신무기의 실전 실험을 국제사회의 동의 없이 감행했다는 강도 높은 비난이었습니다. 러시아 국방부도 공식 대변인을 통해 우려 섞인 성명을 발표했어요. 한국의 검증되지 않은 기술이 동북아 전체의 군사 안보 균형을 위협할 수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사무실 책상 위 여러 개의 모니터 화면을 번갈아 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수백 명의 생명을 구하고 전쟁을 막은 기술이 오히려 위협과 비난의 대상으로 순식간에 둔갑하고 있었죠. 한 나라가 동북아를 안정시킨 역사적 순간이 정치적 공세와 외교 압박의 빌미로 전락해버린 겁니다. 일주일 뒤 저는 국방부의 추가 조사 명령을 받고 다시 한번 대한민국 경주로 향했습니다. 이번 방문지는 내륙의 연구소가 아니라 동해안에 위치한 해군 작전기지였어요. 세라 박사가 군복을 입은 장교들과 함께 부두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녀가 다가와 악수를 청하며 오늘은 H 모듈의 완전 가동 실험을 직접 참관하게 될 거라고 설명했어요. 거대한 잠수함 한 척이 천천히 물속으로 잠기기 시작했고 그 모습은 거의 경외감마저 들게 했습니다. 육상의 제어실로 이동하자 스크린의 실시간 수심 데이터와 에너지, 흐름, 그래프가 빠르게 업데이트되고 있었어요. 잠수함이 설정된 깊이까지 해저로 내려가자 주변에 배치되어 있던 감시 드론들의 신호가 하나 둘씩 화면에서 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세라 박사가 모니터를 가리키며 지금 H 모듈이 전파를 선택적으로 흡수한 뒤 역방향으로 방출하고 있다고 차분하게 설명했어요. 그 순간 모니터에 보이는 해수면 영상이 마치 거울처럼 완벽하게 고요해졌습니다. 마치 바다 전체가 숨을 멈추고 정지한 것 같은 초현실적인 광경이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제어실 전체에 날카로운 경보음이 울리기 시작했습니다. 화면에 빨간 경고 메시지가 깜기며 에너지 밸브의 안정화 시스템에 예기치 못한 문제가 발생했다는 걸 알렸어요. 세라 박사가 급히 자리에서 일어나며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지금 당장 수동 조정이 필요하다고, 누군가 직접 제어 레버를 잡고 밸런스를 맞춰야 한다고 했어요. 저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앞으로 성큼 나섰습니다. 손으로 금속 레버를 움켜쥐는 순간 손바닥을 타고 강한 진동이 팔 전체로 전해졌어요. 세라 박사의 지시에 따라 레버를 천천히 오른쪽으로 돌리자 경보음이 점차 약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정확히 삼 초가 지난 뒤 모든 시스템이 다시 안정 상태로 돌아왔어요. 세라 박사가 제 어깨에 손을 얹으며 안도의 미소를 지었습니다.
당신도 이제 이 기술의 일부가 되었다고 그렇게 조용히 말했어요. 실험이 끝나고 서울로 돌아온 다음 날 워싱턴발 주요 언론 헤드라인에 충격적인 기사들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대한민국이 동해상에서 검증되지 않은 이엠피 무기 실험을 강행했다는 선정적이고 왜곡된 보도들이었어요. 기사 내용과 논조를 분석해보니 콜린스 부차관이 배후에서 조종하고 있다는 정황이 너무나 명백했습니다. 하지만 세라 박사와 한국 정부의 대응은 우리의 예상을 완전히 뒤엎는 것이었어요. 다음 날 오전 국방과학연구소가 긴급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세라 박사가 단상에 올라 전 세계 기자들을 향해 차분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선언했어요. 우리는 아무것도 숨기지 않겠다고, 모든 실험 데이터와 작동 로그를 즉시 공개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실시간 전력 소비 데이터, 시스템 승인자 명단, 정확한 실험 시간 기록까지 모든 정보가 투명하게 공개되었어요. 국제 군사기술 전문가들이 이 자료를 검토하고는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세계 최초로 군사기술을 이렇게까지 완벽하게 투명하게 공개한 사례였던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 의회는 예정대로 청문회를 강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저는 상황의 본질을 정확히 꿰뚫어 보고 있었어요. 이 청문회는 진실을 규명하기 위한 자리가 결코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이건 미래 기술에 대한 통제권을 누가 쥘 것인가를 두고 벌이는 권력 다툼의 무대였어요. 콜린스와 그 배후 세력들은 한국의 기술적 독립성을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미국이 모든 첨단 기술의 중심이어야 한다고 믿고 있었어요. 하지만 세계는 이미 변하고 있었고 기술의 중심도 빠르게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저는 워싱턴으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깊은 고민에 빠졌어요. 제가 청문회에서 어떤 증언을 하느냐에 따라 한미 관계의 미래가 달라질 수도 있었습니다. 양심을 따를 것인가, 아니면 조직의 압력에 굴복할 것인가, 그 기로에 서 있었어요. 워싱턴 국회의사당 청문회장은 긴장감으로 가득 차 있었고 방청석엔 국내외 기자들이 빼곡히 들어차 있었습니다. 콜린스 부차관이 증인석에 먼저 올라 준비해온 자료를 펼쳐놓았어요. 그는 대형 스크린에 한국의 실험 영상이라고 주장하는 동영상을 재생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명백히 한국의 공격 능력 실험을 찍은 결정적 증거라고 목소리를 높였어요. 상원의원들이 심각한 표정으로 영상을 주시했고 방청석에서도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바로 그때 청문회장 뒷문이 열리며 세라 박사가 직접 워싱턴까지 날아와 참석했어요. 그녀는 의장에게 발언권을 요청했고 허락을 받자 침착하게 증인석으로 걸어갔습니다. 세라 박사가 자신의 노트북을 연결하며 조용히 말했어요.
방금 보신 영상은 악의적으로 편집된 것이며 이제 원본 전체를 보여드리겠다고 했습니다. 화면이 바뀌자 완전히 다른 맥락의 영상이 재생되기 시작했어요. 한국의 실험은 공격이 아니라 적의 공격을 무력화하는 방어, 역전 시스템, 시연이었던 겁니다. 청문회장 전체가 술렁이기 시작했고 몇몇 의원들이 의자에서 일어나 서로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어요. 콜린스의 얼굴이 순식간에 새하얗게 질려버렸고 그는 말을 잇지 못한 채 입만 벙긋거렸습니다. 의장은 엄숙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당신은 의회를 기만했을 뿐 아니라 동맹국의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했다고 말이에요. 청문회가 끝나고 의사당 밖으로 나오자 수십 명의 기자들이 세라 박사를 에워쌌습니다. 플래시가 터지는 가운데 한 기자가 소리쳤어요. 미국 정부가 이제 기술 이전을 공식적으로 요청할 것 같으냐고 물었습니다. 세라 박사는 마이크 앞에서 미소를 지으며 명확하게 답했어요. 우리는 일방적인 기술 이전이 아니라 상호 존중에 기반한 협력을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날 저녁 뉴스는 온통 이 사건으로 도배되었고 여론은 급격하게 한국 편으로 기울기 시작했어요. 동맹의 의미가 무엇인지, 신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전 세계가 다시 생각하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며칠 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뉴욕 본부에서 긴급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이번 회의의 공식 의제는 신세대 에너지 통제 기술의 군사적 위험성과 국제 규제 방안이었어요. 어떤 대표는 한국의 기술이 검증되지 않았기에 너무 위험하다고 강조했고, 다른 대표는 그 기술 덕분에 실제로 동북아 전쟁이 예방되었다는 사실을 강조했어요. 회의는 점점 격화되어 갔고 의견은 좀처럼 하나로 모아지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때 한국 대표단이 공식적으로 발언권을 신청했어요. 세라 박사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대표단석을 나와 중앙연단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녀는 마이크 앞에 서서 회의장 전체를 둘러보며 침착하게 입을 열었어요. 우리는 기술의 우수성을 자랑하러 이 자리에 온 게 절대 아니라고, 우리가 배운 건 단 하나 힘은 통제될 때 비로소 평화가 된다는 진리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노트북을 열어 유엔 중앙 서버에 실시간으로 모든 데이터를 업로드하기 시작했어요. 시스템 승인자 명단, 정확한 사용 시점, 전력 흐름 패턴까지 모든 정보가 투명하게 공개되었습니다. 회의장은 갑자기 정적에 휩싸였고 대표들은 스크린에 떠오른 데이터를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바라보았어요. 이런 수준의 투명성과 개방성을 군사 기술 분야에서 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회의장 곳곳에서 박수 소리가 터져 나오기 시작했고 곧 기립 박수로 이어졌어요. 한국은 이제 더 이상 기술의 힘으로만 세계와 소통하는 게 아니라 신뢰와 투명성으로 국제사회를 움직이고 있었어요.
무력이 아닌 윤리로, 강압이 아닌 모범으로 세계를 이끌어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깨달았어요. 진정한 강국이란 무기를 가장 많이 가진 나라가 아니라 무기를 가장 현명하게 다루는 나라라는 사실을 말이죠.
한국에 대한 이번 이야기 어떠셨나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감동 속삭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